우유 먹고. 응. 이제 뭐 이거 먹고 고구마 캐러 가. 어? 도현이 고구마 캐러 가. 고구마.
우와, 도연아, 고구마가 땅에서 나왔다.
작년에 올해 봤는데 작년에는
똑같아.
근데 올해는 이렇게 다 붙여서 계속 심었어. 그랬더니 이 정도 굵기에 사람들이.
아, 도현이가 한번 해봐.
이거 도현이가 캐 먹어. 가져가서 해먹어. 오쇼, 잘했어요. 아이고, 잘하네.
그러네.
가자, 가자. 아빠 따라가.
많이 땄어?
오, 도현이 수확 많이 했네 오늘.
도현이가 들어.
들고 와봐.
그거 옥수수야. 우리 가서 옥수수 어디가?
어디가? 일로 가야지.
저쪽 할머니 따라가.
따라오세요.
집에서 콩나물 다듬고 이런 거 시켜야겠다.
이 옥수수 누가 따왔어?
딸.
많이 먹어.
응.
우와.